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 안녕하십니까? 대림절 감사 챌린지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. 오늘 저희가 함께 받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팔 편 일 절에서 사 절의 말씀입니다. 제가 먼저 말씀을 받들어 읽겠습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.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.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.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. 아멘. 여러분, 대림절 감사 챌린지 이틀째 날입니다. 일찍이 시편 일 편은 하나님 백성의 기도집으로서 또 찬양 모음집이기도 한 이 시편의 그 첫 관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, 어, 그 역할이란 것은 시편이 궁극적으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, 특별히 어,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을 통해서 표현되는 하나님 경외의 그 마음을 강조하는 데 있다. 그 마음이 있는 자만이 이 시편을 통해 합당한 기도와 합당한 찬양을 주님께 돌리게 된다 하는 그런 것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그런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거기에 이어서 오늘 시편 백이십팔 편은 그러한 삶과 태도의 보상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의 가정이 누리게 될 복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. 첫 구절을 보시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사실상 여호와로부터 임할 그 축복을 약속하고 있는 그런 구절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. 이어서 이 절을 보시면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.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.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어, 저희가 살면 살수록 우리가 수고한 만큼 보상받는 것이 그렇게 당연한 것이 아님을 거듭 경험하게 되곤 합니다. 특별히 이 코로나 시국의 여러 제약 속에, 어, 우리의 그 수많은 수고, 어, 눈물과 땀이 어린 그 수고가 배반당하는 것을 저희가 얼마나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까? 어, 그 모든 수고가 대부분 가족을 생각하며 감수하는 수고와 희생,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고가 결과로 돌아오지 않을 때 우리 마음의 그 아픔이라니 이루 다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.
삶의 길이 늘 순탄치만은 않으며 내 맘 같지도 않음을 거듭 경험하면서 우리는 또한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총과 도우심을 구하게 됩니다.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. 그대가 그 수고한 대로 누릴 것이며 복되고 형통하리로다. 그 헤아릴 길 없는 세상살이와 삶의 길에 놓인 유일한 정도는, 바른 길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바라보며 그분의 뜻을 헤아리고 순종하는 것. 그 외에는 다른 길이 없으니 그 길을 벗어나지 말고 세상살이 삶의 길 위에 하나님이 놓으신 길을 따라 걸으라는 근본적인 권면과 또 축복의 약속이 이 구절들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. 또한 삼 절은 무엇보다 그러한 축복 위에 어, 아내에게는 다산의 축복이, 어, 한 가정이 여러 자녀를 둘 그 복이 그 가정의 최고의 축복으로 주어진다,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저는 과일을 먹을 때마다 참 신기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과실수의 종류에 따라 단지 토양 속에 함유되어 있었던 그 여러 유기물이 그 뿌리와 줄기를 지나며 갖가지 열매를 맺는 것, 그것이 무척이나 신기하게 다가오는 그런 순간들이 있는 것이죠. 이런 면에서 인간 신체를 가리켜 신비롭다 말하곤 하지만 모든 생명 속에는 다 헤아릴 수 없는 신비와 고유의 가치가 담겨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참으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간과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? 가장 소중한 선물은 이미 다 주어져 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가족이란 마땅히 가족 안에서 제 몫을 다 해야 하고 서로를, 서로가 서로를 돌봐야, 돌봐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정한 감사는 서로의 존재 자체에 대한 감사가 아니겠습니까? 그러한 것이야말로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묵상하며 가족 한 분 한 분을 떠올려 보는 그런 시간을 꼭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
어느덧 우리 마음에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마음이 소원해져 있었다면 그 한 분 한 분의 존재의 소중함으로 우리의 마음을 가득 채워보는 그런 시간을 반드시 가져보시기를 권면합니다. 그렇게 감사 노트에 한 분 한 분의 소중함을 되새기는 글을 남겨보시고 또 감사 액션, 그 소중하게 여기는 그 마음, 감사한 그 마음을 어떻게든지 그 가족분에게 꼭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 가운데 그 한 분 한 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또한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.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서로가 서로에게 축복이 되는 우리 모든 영암의 권속들, 그 가정 가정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 기도드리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똑같이 되셔서 우리와 똑같은 모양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신 그 성육신과 구원의 크신 은총을 기억하는 이 대림절, 또한 우리에게 사랑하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허락하셨음이 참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가장 큰 선물임을 오늘 이 시간 또 특별히 이 시편 말씀을 통하여 저희의 마음에 다시금 되새깁니다. 마땅히 감사할 것을 감사할 줄 모르는 그 완악함이 우리에게 있다면 주님, 그것을 말끔히 말씀으로 씻어내 주시고 참으로 서로의 존재를 그 존재 자체로 기뻐할 수 있는 그 마음, 그 감사한 마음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가득가득 들어차는 귀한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 어려운 때에 서로가 서로를 위로하며 서로가 서로를 기뻐하고 감사함이 삶의 가장 큰 이유요 힘이 되는 귀한 그 마음의 은혜를 영암의 권속들 한 분 한 분 특별히 그 가정 위에 내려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